이 둥그런 원반 원목에 있는 못을 전부 다 빼서 어, 저희 커피숍 하려는 저쪽 벽면에다가 어, 외부, 외부를 이 원목으로 다 꾸밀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 못을 다 뺀 다음에 어, 이 원목을 하나하나 다 빼서 빼빠로 문지른 다음에 저쪽 외부 벽면을 원목으로 다 꾸미려고 지금 못을 빼는 작업을 시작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못을 전부 다 다 세워서 이 못을 자르거나 아니면 이 상태에서 이제 원목을 다 빼내서 빼빠지를 한 다음에 어, 저기다가 외부에다가 붙이면 되겠죠. 근데 이게 보시면은 지금 세 장입니다. 하나, 둘, 세 장. 그러니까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면은 원목이 꽤 많이 나오죠. 이 원목을 빼서 빼로 싹 간 다음에 저쪽에다 붙이면 됩니다. 그래서 아마 이거 하나, 여기 둘, 여기 아래 이게 세 개. 세 장 빼면은 아마 꽤 많은 그 나무가 나올 거예요. 나무가 나오니까 이거를 빼서 다 작업을 한 다음에 저쪽 외벽에다가 붙이면 됩니다. 자, 그럼 열심히 빼볼까요?
오, 야, 왜 안 되는 거요? 그렇지, 그렇지.
그냥 걷어, 그냥 걷어주판요. 그냥 이렇게 띄워줘, 이거. 뭐? 일하는 도중에 비가 내려가지고 오늘은 못 빼는 작업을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하늘이 이런데 비가 오고 그래가지고 어, 야외에서 하는 거라 지금 비 때문에 어, 더 이상 못 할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. 그래서 어, 내일 비 안 오면 내일 빼고, 어, 내일 비가 오면 이거 아마 내일도 못 빼겠죠. 아무튼 오늘은 시간이 얼마 되진 않았는데 비가 와가지고 못을 못 빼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심하이.